요즘 군대에선 병역 의무 중 학습권 보장과 같은 여러 새로운 제도가 도입됐는데요. 이처럼 과거 획일화된 병역 제도가 최근 사회 변화에 발맞춰 점차 개선되고 또 변화하고 있습니다. 2022년 상반기 달라지는 병역 제도를 살펴봅니다. 공이철 기자입니다.
대한민국 성인 남자는 헌법에 기초해 병역을 복무할 의무를 지니고 있습니다. 병역 제도의 경우 시대와 사회의 요구에 따라 어떻게 변하고 있을까? 해마다 병무청의 병역 제도는 달라지고 있습니다. 지난 2020년 인권침해 실태조사 도입, 그리고 지난해 현역 모집병의 화상 면접 확대까지. 그리고 올해 달라지는 병역 제도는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부산과 울산 지역 병역 자원 소집 업무 등을 관장하고 있는 부산지방병무청. 매년 19세 이상 청년 2만 3천여 명가량이 이곳에서 판정 검사를 거쳐 국방의 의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올해 병역 판정 검사 과정에서 크게 달라진 점은 복무 부적응 인원 최소화와 편의 증진을 위한 방안으로 정밀 심리 검사를 확대 시행합니다.
병역 판정 검사 시 정신심리적 상태 등에 대해 구체적인 확인이 필요한 사람에 대하여 지금까지 의료기관 위탁검사를 실시하였으나 올해 3월부터 정밀한 병역 판정 검사와 민원 편의 제고를 위해 전문 인력인 임상심리사를 증원하여 병무청에서 정밀심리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제도를 개선하였습니다.
달라지는 병역 제도 중 병역 이행 관련 증명서 등 총 28종의 서류가 종이를 대신해 스마트폰으로 발급 가능한 전자지갑 민원 서비스도 시행됩니다. 입영일자 연기 기준도 창업의 경우 기존 2회 연기 제한이 폐지됐고 질병에 따른 치료 기간도 30일 더 확대됐습니다.
그동안 창업으로 인한 입영일자 연기는 그 횟수를 2회로 제한했는데요. 이번에 횟수 제한을 폐지를 했습니다. 또 검정고시 응시사유로 연기를 할 때는 그동안 고등학교 졸업 검정고시에 대해서만 가능했는데요. 이번에 초등학교, 중학교 졸업 검정고시 응시사유도 연기할 수 있도록 확대했습니다. 이로써 청년들의 학업과 창업의 기회를 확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질병 사유로 입영일자 연기를 하기 위해서 그동안 한 번에 최대 60일까지 가능했는데요. 이번에 90일까지로 확대해서 충분한 치료기간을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한편 2022년 상반기 달라진 병역제도 중 사회복무요원에 대한 자기개발 지원을 위한 대학 원격 강의 수강료 지원 범위도 기존 50%에서 80%로 확대되는 등 병역 이행에 따른 학습권 보장 범위도 넓혔습니다. HCN 뉴스 공희철입니다.